불남 오빠, 오늘 컨디션 좋으신가요?
아니, 쓰레기야 지금.
오, 그럼 미션은 다음에 걸도록 할게요. 요즘 컨디션 안 좋으셔서 계속 못 꺼내요.
컨디션 전판까지 안 좋았다고. 어? 지금은 좋구요. 아! 아까 이렇게 박박 우길 땐 언제고? 어? 뭐야? 너 2레벨이야? 야, 그부까지 망했네? 그부야, 일로와. 아유 씨, 블루 먼저 먹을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컨디션 돌아오신 것 같으니 바로 미션 들어갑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불남언니 보보톡으로 영상 추가식.
씨발, 빨리 넘어가고 도망갈 거라. 아, 살았으면 대박인데 미니언 다 버리고 왔는데. 아이씨. 아니, 이렇게 오랫동안 싸울 동안 우리 이 새끼는 뭐했어, 탈론은? 어? 뭐 랩도 똑같아. 그부 이래 깽갖고 개망해갖고, 어? 정글도 제대로 못 돌았는데 그분은, 어? 보여줘! 이 쓸모없는 새끼. 2대3을 져? 아, 저 존마간 그분한테 밀리네. 이 새끼 뭐야? 뭐함? 잡아줘. 와, 저 못 잡아? 와봐, 와봐. 나 믿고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우, 탈로 왜 이렇게 쓸모가 없지? 아! 왜 이러냐?
왜 그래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신연기잖아. 어? 왜 내가 일부러 스킬 다 맞았겠어.
제압되었습니다.
피할 수 있는 건데 안 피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정글 차이가 날 수가 있지? 어? 아, 분명히 내가 찢어놨잖아 그거. 어? 이래갱 흘리고 아니 죽여줬는데 내가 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탈론도 이래갱 갔어? 아프다 그만해라. 아프다 아프다. 어, 몸물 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씨. 아, 트포 나왔구나. 가지마 새끼야. 거드라딜 아플텐데?
학살 중입니다.
거드라딜의 데미지 박히고 있는 거 모르나? 아, 얘를 좀 따졌어야 되는데 내가. 오익이 또 저거 또 탈리아 기가 막히게 잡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나쁘지 않아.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씨. 아! 아깝다. 뒤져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후후. 이게 전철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함? 아, 망했다 이거. 아! 마지막 기회. 탈로나 올라와라 빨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왜 이렇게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 나르도 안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패배.
그럼 원래 Q사거리가 안 닿는데 커지면 Q사거리 다?
이런 식으로 뛰기 한 개이득이죠. 라인전 끝났죠 이러면. 경험치 하나도 못 먹었죠? 끝났어요. 이러면 이제 자르반이 이제 레드 안 먹고 이제 바로 top 지른다고. 그걸 이제 더블 킬 조지면은 게임 끝나는 거예요. 오게 돼 있어. 지금 내가 자르반을 부르고 있어. 자르반 아마 레드 안 먹고 바로 달려올 거야. 족 같은 거 이제 무시함. 이제 이런 거 가지고 다 맞네.
First Blood. Double kill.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도발 뭐야?
아군이 당했.
위에 빼핑 치지 않았어? 위로 올라가니까? 얘 왜 W를 안 써? W 안 찍었냐? 여기 찍었네? 4레벨에 찍었나 본데? 자르반 오면 더블 킬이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게 클래스거든요. 넣었다 뺐다 잘해야지. 왜 다 맞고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주 좋습니다. 기가 막혀요. 또 3이라만 나오면 또 존나게 커 있으면 하여튼간 적 3이라면 내가 아무리 잘 커도 나보다 두세 배 더 잘 커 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아주 2대1도 지고 대단해. 이거 잘하면 신궁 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궁 반응 못하네. 꺼져. 레드야. 레드가 먼저야. 할 수 있을까?
자르반 먼저, 자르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아! 어! 와, 얘 쉔 W에 너무 씹혔다. 이거 평타 Q도 씹히고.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넨 져라. W 취소 공속 신발 공속 미쳤는데 쉔 W에 다 막혔어 여기서. 뭐야, 이제 막 들어오는데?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거드라 전이 너무 약해. 거드라 이제 나오면 또 세짐. 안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할 사람 살아. 궁 못 썼어. 와,
제압되었습니다.
궁 썼으면 대박이었는데. 리산드라 개대박이었는데 진짜 개아깝네. 잡아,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절하면 죽어야지. 이거 잡으러 가자. 그거 먹고 바로 올라와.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전설적
됐어. GG.
Quadra kill. 마무리.
이런 씨파 어떻게 뭐 이따구로 켜놨냐? 무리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아, 난 이제 먹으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빨리 욕 먹어라. 내가 붙잡고 있어야겠다. 내가 3이라 붙들고 있으면 할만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더블 킬.
좋아.
Triple kill.
그렇지, 너만 없으면 돼. 하하.
적을
하나 더, 하나 더.
당했습니다.
헤헤헤. 아니, 얘를 죽일 수 있는 딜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지금 둘 다 망했어. 원딜이랑 정글이랑. 잘 노리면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씨볼놈들 진짜. 해보자, 해보자. 아. 야, 안돼, 안돼, 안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저거만 지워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거!
Double kill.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는구나.
적 quadra kill. 남
나는 뭐 게임 혼자 하는 거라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Double kill.
오!
Triple kill. 적 pentakill.
오!
Quadra kill.
오, 이거 몰라! 소리 치지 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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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새끼들, 어? 저런 이런 판 져봐야 정신 차리지.
패배.